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 청화신당 우리 유튜브를 정규적으로 구독하신 분들은 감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자축이 같이 가고 인묘가 같이 가고 항상 이렇게 두 띠씩 비슷비슷하게 간다라는 말씀을 청하가 많이 드렸는데요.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축생들도 명확하게 5월달과 6월달이 극명하게 좀 차이가 난다.
음.
5월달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기회의 달이다. 큰 금전이 내게 올 수밖에 없는 달이다. 노력하지 않아도.
그래요. 음.
소띠는 소띠의 그 어떤 특성은 부지런함이에요.
음.
소띠들이 게으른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네네.
소띠치고 굶든 사람은 있어도 게으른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음. 네.
그 신수의 성향이 그렇습니다.
음.
굉장히 부지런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면 돈이고 움직이면 재물이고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았는데 5월만큼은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아도 돈이다라는 소리가 나온다라는 거죠.
예, 예.
합이 딱 들어버리는 해가 되고 진년이라는 특성에 사라는 달을 만났기 때문에 소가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5월달은 여러분들에게 너무 좋은데 6월달로 넘어가면 원진의 기운이 들어온다는 거죠.
예.
그러면 상충의 기운이 들어올 때는 이게 몸수가 아프거나 다치거나 뭐 이런 좋지 않은 일이 있지만 원진의 기운이 들어오면요. 무엇이 이제 들어오느냐. 인충이 들어옵니다. 인충이.
예, 예. 어.
원수 맺는 살, 원진살, 원수 맺는 달.
네네네. 네.
그러면 5월달에 내가 너무 잘 돼.
음.
소띠들이 6월달에 시기 질투를 받아.
어. <laughs>
그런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음.
5월달에 여러분들이 너무 잘 돼, 너무 잘 돼서 6월달에 원성을 듣지 않게 여러분들이 조금 주위 사람들한테 좀 신경을 쓰던지 아니면 조금 단도리를 조금 하셔야 내가 거머쥔 돈을 새지 않게 커버를 치실 수 있다는 말씀 꼭 드립니다.
네네. 네.
5월달에 너무 좋은데 6월달에 이게 반토막이 나버리는 상황이 온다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내가 그 스트레스를 그대로 받는다라는 건데 그렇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점을 보는 이유는 미리 방비하기 위해서예요.
음. 그럼요. 네.
그러니까 5월달에 내가 받은 재수, 내가 받은 어떤 행운, 내가 받은 어떤 기운들을 6월달에 까먹지 않기 위해서는 5월달에 좀 방비를 조금 하시라는 말씀 꼭 드리고요.
네.
5월달 이 기운을 절대로 놓치지 말아라는 말씀 꼭 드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4월 초팔일 연등맞이로 이 기운 강력하게 다져가실 수 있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